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를 맞아 MBC 경남이 경남의 희망과 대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한 연중기획보도 2015 도약하는 경남입니다.
오늘은 경남의 관광산업이 불황을 탈출하는 돌파구가 될 수 있을지 집중 분석해봅니다. 먼저 산과 강, 바다, 이 천혜의 관광자원을 품은 경남을 장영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한반도 남동부의 중심, 김해평야에서 뜬 해는 경남의 아침을 엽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국립공원인 지리산은 경상도와 전라도를 아우르는 생태 관광의 기둥입니다. 해발 1915m의 천왕봉은 눈과 바람을 가장 먼저 맞이할 만큼 높고 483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울창한 산림은 7천여 종의 생물이 서식하는 한반도 생태계 보고입니다. 경남의 서북쪽은 국립공원 가야산이 천년고찰 해인사를 품고 있습니다. 계곡과 일주문을 따라 만들어진 탐방길을 걷다 보면 발걸음은 법보사찰의 심장 팔만대장경에 멈춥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해상국립공원인 한려해상국립공원은 거제 지심도에서 여수 오동도 사이에 펼쳐진 바다와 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년 100만 명이 넘는 국내외 관광객들이 한려해상국립공원을 찾고 있습니다. 경남의 바다는 우리나라 수산업과 해양산업의 중심지기도 합니다. 람사르 습지로 지정된 창녕 우포늪과 그에 버금가는 창원 주남 저수지는 철새들의 천국입니다. 사람과 자연이 공존하는 방법을 배우는 체험학습의 현장이기도 합니다. 군항의 도시에선 36만 그루의 벚나무에서 핀 꽃이 봄을 알립니다. 사람들은 반세기가 넘도록 벚꽃의 고향 진해를 찾았고 지난해부터 관광객 300만 명, 국제적인 축제로 성장했습니다. 산과 강, 바다가 굽이치는 경남은 천혜 무한한 관광 자원을 품어 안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장영입니다.